삼성패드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갤럭시탭 A six 십 점 일 SM-P 오팔공은 가성비가 뛰어난 태블릿으로 아이 교육용 및 개인 용도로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세련된 화이트 컬러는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안정적인 그립감으로 오랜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S펜 지원으로 필기와 메모가 편리하고 십 점 일 인치 화면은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저장 공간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확장 가능해 사진과 동영상을 넉넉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배터리 수명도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으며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기분 좋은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사용 만족도가 매우 높아 처음 태블릿을 사용하는 분이나 서브 태블릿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